피부요? <laughs> 여자한테 피부보다 더 중요한 게 있나요? 관리 당연히 하죠. 제 나이에 관리 안 한다고 하면 안 믿으시겠죠? <laughs> 네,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직업이 배우다 보니까 특히 피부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. 그래서 저는 뷰티락을 해요. 매일매일 하루에 딱 25분만 투자하시면 돼요. 미스트 뿌리고 전원 켜시고 누워서 기다리면 끝이에요. 너무 간단하죠? 일부러 관리하려고 예약 잡고 번거롭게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고요. 뷰티락을 쓰면 매일매일 꾸준히 관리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뷰티락 쓴 다음부터 제 피부 보고 진짜 감탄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